일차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면 3리터의 물이 담겨있는 수조에 매분 2리터의 물을 넣는다고 하자. X분 후 수조에 담긴 물의 양을 Y리터라고 할 때 X와 Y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고 식으로 나타내 보자고 했죠. 그러면 위에서 X의 값이 1, 2, 3으로 변함에 따라 Y 값은 5, 7, 9로 각각 하나씩 정해지므로 Y는 X의 함수이다고 했죠. 지난 시간에 함수의 정의에서 함수는 x 값이 변함에 따라 y 값도 하나씩 정해지게 되면 y는 x의 함수라고 했죠. 또한 처음 수조에 담긴 물의 양이 3리터이고 x분 후 2리터의 물이 더 늘어나므로 수조에 담긴 물의 양은 3 플러스 2x리터이다. 따라서 식으로 나타내면 y는 2x 플러스 3과 같이 y는 x에 대한 1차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함수 y는 fx에서 fx가 x에 대한 1차식일 때, 즉 일반적인 꼴은 y는 ax 플러스 b에서 a가 0이 아니면 이 함수를 x에 대한 1차 함수라고 합니다. 즉 x에 대한 1차 함수는 y는 ax 플러스 b의 꼴로 나타내어지고 이때 a는 0이 되어서는 안 된다. 왜? X가 없어지기 때문에 상수만 남죠. 그래서 1차 함수는 y는 ax 플러스 b의 꼴로 나타나는데 a가 0이 아니다. 이렇게 기억해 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10은 1차 함수고 y는 x제곱 플러스 4는 x제곱이 2차 항이기 때문에 2차식이 되겠죠. 그래서 2차 함수가 됩니다. 문제 3은 다음 중 x에 대한 1차 함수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라고 했는데 1차 함수를 보면 y는 x는 y는 ax 플러스 b에서 a는 1이고 b는 0인 꼴이죠. 그래서 1차 함수가 맞고, 2번은 정리를 하면은 x 마이너스 괄호를 풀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x가 돼서 없어지고 y는 마이너스 6이 되니까 상수, 즉 숫자만 남죠. 이런 것은 상수함수라고 합니다. 세 번째 y는 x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2차 함수가 되겠죠. 최고차항의 차수에 따라서 함수가 정해집니다. 그래서 4번을 보면 y는 마이너스 5 플러스 2분의 1x는 ax 플러스 b에서 a가 2분의 1, b가 마이너스 5인 꼴이니까 1차 함수가 맞죠.
4번은 다음 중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냈을 때 y가 x의 일차함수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1번은 하루 낮의 길이 x시간과 밤의 길이 y시간이라고 했죠. 그래서 하루는 낮과 밤을 더하면 24시간이 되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4가 되죠. 그래서 일차함수가 맞습니다. 2번은 600원짜리 과자 X봉지를 사고 10,000원을 냈을 때 받는 거스름돈 Y1. 자, Y1은 전체 내가 10,000원이 있었는데 물건을 산 가격은 600원 곱하기 X개를 샀죠. 그래서 이것은 일차함수가 맞죠. AX 플러스 B의 꼴이 되니까. 3번은 음료수 1리터를 X명이 똑같이 나누어 마실 때 한 사람이 마시는 음료수의 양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음료수 한 사람이 Y리터를 마시니까 X명이 마시는 양은 X 곱하기 Y가 되겠죠. 즉 XY가 1리터가 되니까 Y는 X분의 1이 되어서 AX 플러스 B의 꼴이 아니죠. 그래서 3번은 1차 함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1번과 2번이 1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면 1차 함수 y는 2x 플러스 1에 대해서 물음에 답해보자. 1번은 x값이 정수일 때 다음 표를 완성하고 순서쌍을 좌표로 하는 점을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어 보자고 했죠. 그러면 순서쌍을 먼저 구해야 되겠습니다. 2x 플러스 1에 x 대신에 마이너스 3을 대입을 하면은 y는 2 곱하기 x 대신에 마이너스 3 플러스 1을 하면 2, 3은 마이너스 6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5를 넣고 다음에 마이너스 2일 때는 같은 방법으로 대입해 보면 2는 마이너스 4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3이죠. 다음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이죠. 이렇게 해서 2씩 점점점 커지죠. 그 다음에는 1, 3, 5가 되겠습니다. 대입을 하지 않아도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면 x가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5니까 점을 찍고 마이너스 2일 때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1, 0일 때는 1, 1일 때는 3, 2일 때는 5가 되죠. 이렇게 점을 찍으면 그래프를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x의 값의 범위가 수 전체일 때 1차함수 2x 플러스 1의 그래프는 어떤 모양이 될지 생각해 보자고 했죠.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순서쌍을 좌표로 했을 때 모양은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5, 플러스 3일 때 플러스 5가 되어서 0일 때 1을 지나는 이런 점을 이으면 직선의 그래프가 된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앞에서 x값이 정수일 때 일차함수 2x 플러스 1에 대하여 x와 y 사이 관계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좀 전에 구해봤죠. 이때 순서쌍을 좌표라는 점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면 그림 1과 같다. 그림 1에서는 각 순서쌍에 해당되는 점을 찍어서 나타냈죠. 정수이기 때문에. 그림 2와 같이 x의 값 사이의 간격을 점점 작게 하여 그래프를 그리면 그래프는 점점 그림 3과 같이 직선에 가까워지죠. 따라서 x값의 범위가 수 전체일 때는 일차함수의 그래프는 직선이 된다. 자, 직선이 된다라는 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일반적으로 x값의 범위가 수 전체일 때 일차함수의 그래프는 직선으로 나타난다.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하나뿐이므로 일차함수의 그래프는 이 그래프가 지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찾아서 직선으로 이으면 그릴 수 있다. 그러면 앞에서와 같이 모든 점을 찍지 않더라도 두 점만 이으면 직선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문제 5번을 보면 일차함수의 그래프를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그리시오라고 하면 임의의 값을 x와 y의 순서쌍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일 때 혹은 마이너스 2일 때 이렇게 구해보면 됩니다. 마이너스 1일 때를 구해보면 0이 되죠. Y가. 그 다음에 x가 1일 때를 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러면 이 두 점만 이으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1일 때는 0이고 1일 때는 마이너스 2라 했죠. 그러면 이 두 점을 이으면 이런 직선의 그래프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물론 다른 순서쌍을 구해서 값을 구해도 됩니다. 다음은 두 일차함수 y는 2x와 y는 2x 플러스 3의 그래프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자. 이 두 일차함수에서 x의 값에 대한 y 값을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이것은 두 식에 각각 대입을 해보면 y는 2x와 y는 2x 플러스 3에 대입해보면 두 식의 차이는 3이 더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마이너스 2에서 3을 더하면 플러스 1이 되고 0에서 3을 더하면 3이 되죠. 그래서 y는 2x와 2x 플러스 3 사이의 관계는 모든 x의 값에 대한 y의 값이 3씩 더 커지죠.
그래서 위에 표에서 x값에 대하여 1차 함수 y는 2x 플러스 3의 함수값은 1차 함수 y는 2x의 함수값보다 항상 3만큼 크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앞의 표에서 살펴봤죠. 따라서 1차 함수의 그래프는 1차 함수 2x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하게 옮긴 것과 같다. 왜냐하면 모든 y의 값들이 3만큼 크기 때문에 위쪽으로 3만큼 끌어올린 것과 같죠. 오른쪽 그래프와 같이. 이와 같이 한 도형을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한 거리만큼 옮기는 것을 평행이동이라고 한다. 즉 기울기가 같고 y의 값이 일정하게 커지거나 작아지게 되면 평행이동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두 일차함수 y는 ax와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 사이에는 다음과 같은 관계가 있다. 일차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와 평행이동은 일차함수의 그래프 ax 플러스 b의 그래프는 y는 ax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직선이다. 그래서 b의 값이 양수일 때 0보다 크면 위쪽으로 b만큼 이동시킨 것이고 b가 0보다 작을 때, 즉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b만큼 아래쪽으로 이동한 거죠. 문제 6번을 보면 다음 1차함수의 그래프는 일차함수 y는 마이너스 5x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것인지 말하시오. 자, b 부분이 1이죠. 그래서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마이너스 4만큼. 그래서 y는 ax 플러스 b는 ax의 그래프를 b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기억해 두면 되겠죠. 다음은 문제 7번으로 오른쪽 그림은 일차함수 y는 2분의 1x의 그래프이다. 이 그래프를 이용하여 다음 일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시오라고 했죠. 그래서 1번의 그래프를 보면 2분의 1x 플러스 3이니까 모든 y 값들을 3만큼 위로 끌어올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점들을 이으면 y는 2분의 1x 플러스 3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죠. 위쪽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 2번은 2분의 1x 마이너스 2는 마찬가지로 이만큼 내리면 되겠죠. 이만큼 아래쪽으로 이 점들을 이으면 이런 직선의 그래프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y는 2분의 1 x 마이너스 2의 그래프가 되고 주어진 그래프 y는 2분의 1x의 그래프를 아래쪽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일차함수의 뜻과 평행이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